이거 방해돼서 잡고 있는 거야? 손가락 먹을 때 방해돼서? 큰일 났네. 왜 사주도 쓰질 못하니? 응, 맞아, 그렇게. <laughs> 아, 손가락 같이 들어가네. 점점
바비야, 오늘 돌 사진 찍는 날이지.
돌?
아, <laughs> 돌이 아니구나. 100일 사진 찍는 날이지.
바비야.
바비 오늘 100일 사진 찍는데 왜 이렇게 얼굴 빵떡이니?
<laughs> 빵떡이니? 힘이 없다 지금 아예. 춤을 춰. 춤 망했다.
표현하면서 울 때 확실히 울고 웃을 때 확실히 웃는 친구, 또 혹은 좀 아가가 표현함에 있어서 별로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지 않고 순해요. 그래서 그냥 무표정 할 때가 좀 많고, 핸드폰 장난감 올라오면 그 색깔이 그대로 튀어버려서 사진 못 사용하게 돼요.
네네.
이 위로 아무것도 올리지 마시고요.
네네. 네.
너무 가까이 이렇게도 오지 마세요.
네.
오렌지 살빛이 반사가 될 거예요.
네.
몸으로 직접 보였던 이유는 이거 되게 설명드리면 무서워하셔갖고 저 뒤에 가셔서 아가를 불러주시거나 옆에서 많이 이렇게 유도를 하세요.
네. <laughs> 네네.
아니면 이렇게 대각선에서.
네.
그럼 죄다 이쪽 보고 나와요.
네네.
여기 완전 괜찮아요.
네.
가까이만 안 가시면 됩니다.
네네.
여기 완전 괜찮으니 많이 불러주시고요. 오늘 두 분이셔서 한 분은 옆에서
아기야!
머리 한 번씩 해드릴게요. 다 넣을까요, 어머니?
네.
귀여워. 계속 계속 잡아주셔도 돼요. 지금 우리 친구가 생각보다 잠은 깬 것 같아요.
웃기만 하자.
고고고.
바비야.
예.
웃어보세요. 웃을 줄 알잖아.
거야. 그렇지. 한 번 더 으쓱 앉을게요. 아이고 아이고, 한숨도 쉬고.
자죠 다
너무 잘해요. 알지?
엄마, 엄마지. 엄마, 엄마, 엄마.
요거 조금 내려드릴까요?
네네네.
허리에 오는 거라고 아까.
네.
으짜짜짜짜.
아기야.
뱃살이 있어가지고 많이 올라갔어요.
바비, 여기 보세요.
꺼꺼꺼꺼꺼 꺼꺼꺼꺼꺼 까까까까까.
선생님이 재밌게 해주는데.
고고고고 까끄. 오이 깜짝이야. 고고고고 까끄.
바비야, 엄마 여기 있네.
사장님.
깔깔깔깔 깔깔깔깔. 아이고.
아이고. 싱글 싱글 싱글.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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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엄마 보세요. 여기 보세요. 눈 크게. 아.
말을 해요.
엄마.
그랬어요. 말을 할 거예요. 무슨 얘기를 해줄 거예요? 그렇지.
잡아요. 지금 다 보는데 사진 찍잖아요.
아주 훌륭한 친구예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laughs> 웃을 수 있잖아, 우리 아기.
자,
좋아, 좋아. <laughs> 웃어볼까? 야!
오, 눈이 갑자기
<laughs> 진짜 못해.
자.
깔깔깔깔깔깔 깔깔깔깔깔깔깔.
깔깔깔 깔깔깔깔 바비야.
자, 좋아요. 저 사진 너무 귀엽다. 어머님이에요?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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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닮았다. 엄마 닮았네요.
바비야.
절대
절대 안 웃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본인이 알아서 하려고 해. 눈 한번 마주치고 끄끄끄끄끄끄.
일로 오세요. 엄마 봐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웃어보세요.
엄마가?
자, 여기 보세요.
귀여워. 끄끄끄. 이쁘게.
엄마 카메라 보세요. 아, 썩났어, 썩났어.
힘들어. 화가 났어.
여기 보세요. 엄마 카메라 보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기 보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기 보세요. 엄마.
피곤해. 이거는 정말 연예인처럼 맞지?
아, 진짜 힘들다 오늘. 그치.
한 번 더 도전.
한 번 더 쏘자. 아이고. 어, 이거 뭐야. 오, 하나, 둘, 셋.
오, 배우야.
<laughs> 아니야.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귀여워. 결아, 결아.
결아.
조금 더 담을게요. 조금만 더 담을게요.
여기 봐봐.
사람이 안 먹힐까? 한 번 더 해볼까? 이게 나왔는데 조금 웃는 사진 있으면 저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기야.
쓱, 쓱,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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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글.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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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여기 보세요. 눈 크게.
가다 가다 가다.
아니 아직까지 그런 거 못 봤는데.
뻥뻥뻥.
허벅지 그냥 하면 계속 귀엽.
허벅지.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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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아기야.
같이 한번 잡아볼게요. 지금 노란색도 괜찮아요. 색동이 아주 귀엽게 들어갈 거고요. 이 느낌이 좀 귀여운 느낌으로 들어가요. 분홍 색깔 하시면 아가들 조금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나오고 얘만 중앙에 패치가 이렇게 있어요. 이 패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봉황 여기 들어가기도 하고 초록 색깔 하시면 애기도 좀 중앙에서 딱 잡아주는 느낌도 있고 좀 카리스마도
The kitchen tap is broken, dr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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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p. Dirty dishes in the sink. We've been laying.
오라샤, 그렇지. 꾸꾸.
이뻐.
잘 어울리네요.
어우, 하품해.
엄청 멋있어졌다, 이미지가. 아까는 귀여웠는데.
<laughs> 귀여워.
있어요.
아기야, 너 인형 같아.
여기 봐봐.
인상 풀고요. 인상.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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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형, 엄마 또 흔들어줘.
왜, 왜?
어. 야, 너 거기서 뭐해?
야, 야.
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래.
멈춰.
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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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네.
네. 오케이.
있다.
난 할 수 있다.
시육, 시육.
노. 노.
약간 엄마 쪽 보고 있어서 지금 좋아요. 지금 좀만 더 카메라 쪽 보면 좋겠어요.
노.
또 화를 내고 있어요. 화가 났어요. 왜 화가 났어요? 일러주는 거예요? 귀찮게 했다고? 힘들게. 아, 아파요? 어디가 아파요? 어디가 아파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기야.
이노.
약간. 그렇지.
아니야,
엄마 아니야.
아니야. 뭐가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래도 우리 해보자. 어디 갔어? 아빠가 한번 조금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일어나셔도 돼요, 잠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요때 앉으세요. 요때 싹 앉으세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들었을 때. 기합을 넣고 있어요. 아! 전화가 왔어요?
머리 넘기는 거야? 머리 넘겨?
여보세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뚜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 뚜두두. 웃는다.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아주 필수법을 찾.
약 300m 앞에서 시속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졸려. 내가 앉아, 앉아, 앉아. 아, 그래. 이제 아 뜨거, 아 뜨거, 앉아라. 아 뜨거, 아 뜨거.
이거 말라. 다 꼴봐라 이거. 누구나 내만 두고 있나?
네?
안 먹는다고 안 했다.
지금 마지막에
안녕? 여기 안녕? 안녕? 아이고 이거 꼴딱고 봐. 이거 꼴딱고 봐 저거. 꼴딱고 봐. 얘나 형한테 말이 뭐였어?
너무 내렸다.
방탄 건면제 받을 수도 있거든.
아, 그래요? 솔직히 옛날에는 군대 갔다 오고 이거 안 먹을 텐데 이랬는데 솔직히 애 계속 막 받았다. 볼 거야? 이거 뒤집어 이거 있잖아.
바비 바비 사랑해. 우리는 아빠랑 엄마랑 바비랑 행복한 새 가족이야.
초 9개 사왔어. 9개.
갑니다. 그럼 빨대.
우리 큰 돈 키면 안 돼, 그냥.
자, 재윤이 좀 더 가, 엄마 옆에. 자, 노래 부르자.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뭐 축하해야 돼?
생일 축하.
생일.
결혼 축하지.
시, 뭐?
잘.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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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이 가족 힘원이네 맞네.
<laughs> 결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9주년 축하드립니다. 오!
박수. 감사합니다.
뽀뽀 한번 해야 되는 거 아이가? <laughs>
아까.